이채은 선수는 대한민국 여자 프로 농구단인 청주 KB스타즈의 가드이다. 2000년 6월 23일에 인천광역시에서 태어났으며 2018-19 시즌 2라운드 3순위로 지명이 되어 프로에 데뷔하였다. 언니는 용인 삼성생명 블루밍스의 이주연 선수이다. 학창시절에는 농구만 하며 지냈다고 한다. 그래도 등하굣길에 언니와 항상 붙어다니며 즐겁게 생활했다고. 고등학교 1학년 때 코치님께서 양동근, 함지훈, 김효범 선수를 서프라이즈로 초대하여 농구도 배우고 사인도 받았던 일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한다. 이채은 선수는 초밥만 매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초밥을 좋아한다. 여러 생선을 맛볼 수 있기 때문인데 그 중에서도 간장 새우 초밥을 가장 좋아한다고 한다. 또한 해산물도 좋아하는데 해삼을 특히 더 좋아한다. 해삼의 식감이 너무 좋고 초장에 찍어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다고. 하지만 멍게와 굴은 못 먹는다. MBTI는 사려 깊은 이상주의자형 INFP이다. 먼저 얘기하지 않아도 모두가 알 정도로 완벽한 인프피의 성향을 갖고 있다. 평소에 상상을 많이 하는 편이라 무슨 말만 하면 100% N이라는 소리를 듣는다고 한다. 요즘 빠진 취미는 다이어리 꾸미기이다. 원래는 다이어리를 직접 사서 꾸몄지만 팀에서 아이패드를 받은 뒤로는 아이패드에 다이어리를 쓴다고 한다. 아이패드는 사진을 바로 다이어리에 넣을 수 있어서 직접 사서 꾸미는 것보다 좋다고. 다이어리를 다 꾸미고 나면 뿌듯하고 행복한 감정이 몰려온다고 한다. 배구를 좋아한다. 득점을 할 때마다 서로 파이팅하고 실수에도 격려해주는 모습에 좋아하게 되었다고. 농구의 허슬 플레이도 멋있지만 배구의 허슬 플레이도 정말 매력적이라고 한다. 스파이크로 득점을 했을 때는 자신까지도 통쾌한 기분이 든다고 한다. 키즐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즐겨본다. 사회 실험 카메라를 콘텐츠로 하는 채널인데 영상들을 보며 많은 감동을 받는다고. 갑자기 쓰러진 분을 먼저 나서서 도와주고 편찮으신 어르신께 끝까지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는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한다. 잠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원래 자던 곳이 아닌 곳에서 자야 할 경우에는 무조건 안대와 귀마개를 챙겨 다닌다. 또한 원정 경기에 가는 경우에는 베개까지 세 가지는 꼭 챙긴다고. 잠자기 전에는 항상 기도를 하는 편이다. 영화 장르 중에서도 공포, 스릴러를 좋아한다. 가장 재미있게 본 영화는 숨바꼭질. 실제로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보면서 더 소름이 돋았다고 한다. 영화를 다 보고 난 후에는 혹시나 하는 생각에 집 현관도 확인해봤다고. 다행히 걱정과는 다르게 아무것도 없었다고 한다. 한교동이라는 산리오 캐릭터를 좋아한다. 다른 산리오 캐릭터들에 비해 인지도가 낮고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주지 않아서 더 마음이 간다고 한다. 2023년 3월에 일본 여행을 하며 한교동을 처음 봤는데 한국에 와서도 계속 생각나서 그냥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로 삼았다고. 방 서랍 한켠에 한교동 존이라는 공간도 있을 정도로 한교동을 좋아한다. 한교동과 닮았다는 소리도 종종 듣는다고 한다. 10가지로 설명하기엔 부족한 이채은 선수의 숨겨진 매력. 11번째 매력은 청주체육관에 와서 찾아보길 바란다.